당신이 찾던 지식교양?
공평한 뉴스, 국민의 시선?
파격적인 아이디어와 상상력으로 뉴스를 디자인하는 시선뉴스입니다.
여러분은 정치가 뭐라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나는 정치인이다 김지영입니다. 오늘 모실 손님은 더불어민주당 심기준 의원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비례대표 심기준 의원입니다. 저는 지난 3월에 비례대표를 승계받아서 지금 9개월째 지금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국회에서 제일 새내기 의원입니다.
강원도를 대표하는 비례대표 의원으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하시는데 지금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사회 현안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지금 이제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현안은 요즘 가장 핫한 게 아무래도 비트코인입니다. 가상화폐. 이것이 이제 그 화폐로 볼 것이냐 재화로 볼 것이냐 이런 정의도 없고 이것이 어떤 규제나 이런 것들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굉장히 그 거래량은 많고 이게 투기화 돼 가지고 지금 많은 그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죠. 그러한 규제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그 가상화폐를 그 공식적으로 우리가 그 정부 차원에서 그 가상화폐에 대한 대책을 반드시 마련해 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의원님이 국회 평창 동계올림픽 특별위원 위원으로 계시다고 들었어요. 어떤 활동을 주로 하고 계신가요?
지금 티켓이 올림픽 입장권 티켓이 그렇게 많이 판매가 지금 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 비인기 종목과 패럴림픽, 곧이어 열리는 장애인 올림픽, 패럴림픽에 대한 그 티켓이 특히 저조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티켓 판매에 지금 제가 집중적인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원총회에서 제가 제안을 해가지고 우리 의원님들이 20만 원씩 이렇게 해서 2,500만 원 티켓을 사는 걸로다가 이렇게 결정을 해서 MOU를 강원도하고 체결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각 직능단체들, 특히 이제 의사협회, 변호사협회, 그리고 대한어린이집 회계사협회 이런 분들 그 직능단체와 제가 또 그 티켓 판매에 MOU를 또 체결해서 그분들도 그 티켓 판매에 적극 동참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티켓 판매를 주로 집중적으로 좀 해서 우리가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이 그 정말 그야말로 성공한 올림픽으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그런 활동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많은 국민들이 동계올림픽 그리고 패럴림픽에 많은 관심을 갖고 티켓 판매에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드는데요. 그럼 혹시 의원님께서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해서 입법 활동도 하고 계신가요?
네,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해서 입법 활동을 제가 두 가지를 해서 모두 그 본회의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 두 개를 했는데요. 첫째는 그 올림픽의 그 현물로 후원하는 기업들이 그 현물로 후원을 한 만큼 그 값어치만큼 그 부가세를 부담하게 돼 있어서 그 후원이 잘 안 이루어졌었는데, 제가 그 부가세를 82% 이상 경감해주는 그러한 법을 제안을 해서 발의를 해서 그것을 통과해서 기업들이 이제 부가가치세에 대한 부담 없이 이렇게 이제 지금 후원을 지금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국내 관광객이 작년에 비해서 23.9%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그 관광객들이, 외국인 관광객들이 국내 관광 호텔에 묵었을 때 숙박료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관광객들에게 돌려주는 그러한 법을 올 1년 동안 한시적으로 적용하게끔 그 발의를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아마 외국인 관광객들이 조금은 덜 부담을 가지고 우리 관광에 나설 수 있고 또 우리 관광산업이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2018 새해가 밝았잖아요. 의원님께서 2018년에 주로 중점을 두고 있는 의정활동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쨌든 1차적으로 동계올림픽이 성공한 올림픽이 되도록 동계올림픽의 모든 그 의정활동을 집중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그 올림픽 이후에 과연 그 강원도를 위한 산업, 그리고 강원도를 위한 먹거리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그 연구 용역을 지금 주고 있고 그것도 예산도 땄기 때문에 그 이후에 강원도가 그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은 무엇으로 과연 마련할 것이냐, 여기에 지금 그 중점적으로 의정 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올림픽 이후에 어쨌든 그 남북이 화해와 평화 그리고 그 교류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북방 경제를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방 경제를 개척해 나가는데 의정 활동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네, 의원님이 2018년 한 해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적인 개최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활동에 대해서도 많은 생각을 갖고 계신 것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나는 정치인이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의원님의 좀 더 개인적인 이야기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에 입문하게 되신 계기가 뭔가요?
직접적으로 그분이 어떤 분인가 한번 그 알아봐야 되겠다. 그때부터 이제 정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의원님에게 정치란 무엇인가요?